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정인영입니다. 오늘도 새롭게 한 주를 시작하죠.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10분 매일매일 습관처럼 여러분들의 헌법적 실력을 탄탄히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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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p by step 여러분의 성적을 올려드릴 수 있는 좋은 문제들로만 구성을 했어요. 자, 6월 9일 월요일인데요. 25년 상반기 비상대비 업무 담당자 시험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명확성 원칙. 과거 판례긴 해도 자주 안 보는 판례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또 살펴봐야겠죠. 어떤 문제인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명확성 원칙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 틀린 지문을 골라봐라. 기본적으로 명확성 원칙, 뭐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건 해야죠. 법치주의 원칙. 자, 법치주의 원칙의 법률유보죠. 법률유보. 자, 법률유보에 관해서는 법의 근거를 마련할 것 해놓고 법률로서만이 아니라 법률의 근거 아니면 충분하다. 법률의 근거한으로 충분하죠. 자, 그럼 법률의 근거안이라는 것은 법률 자체가 명확한 것을 요구하지만 법률 스스로도 자, 직접 규정할 사안, 본질적, 기본적 사안. 기본적 사항은 법률 스스로 반드시 그것도 명확하게 만들어야 되고요. 준수해야 되고요. 또 위임을 통해서 행정입법을 만들 때도 마찬가지죠. 위임도 명확하게 해야 되고요. 요것도 명확성 원칙을 준수해야 되고, 위임도 또 행정부가 만든 행정입법 자체도 명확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명확성 원칙은 여기저기 다 적용되죠. 법률 자체가 스스로 할 때도 명확성 원칙은 준수, 위임을 할 때도 예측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명확할 것을 요구합니다. 국민 누구나 다 예측 가능성. 그러면 법률 조항 하나만 가지고 위임 조항만으로 이렇게는 아니죠. 이건 아니고요. 전후, 법의 취지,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누구든지 국민 일반 충분히 예측 가능하면 명확성 원칙, 위임을 잘했다. 또 행정입법 자체가 명확성 원칙, 또 법원의, 법관의 보충 해석을 통해 명확한 기준을 마련할 수 있다면, 기준이 마련될 수 있다면 그 자체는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기준 마련이 가능하다면.
그래도 명확성 원칙엔 충분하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되고, 또 법률이 스스로, 자, 의회유보 원칙도 있고요. 의회유보 원칙도 포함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죠. 명확성 원칙 모든 영역에서 다 동일한 건 아니다. 동일한 기준은 아니다. 최소한의 명확성을 갖추면 되고요. 명확성을 요구하며, 그러면서 침익적 영역은 조금 더 엄격성을 두고, 그 다음에 수익적 영역 또는 다양한 영역 또는 자주 변하는 영역이라면 그러면 좀 완화된다. 자, 이렇게 대부분 판례를 많이 조금 정리를 좀 하셔야 돼요. 물론 이거야 이론적인 논리고요. 그 다음에는 많이 암기를 하셔야죠. 명확성 원칙에 반한다, 반하지 않나 판례 암기. 좀 최근 판례를 기준으로 많이 암기하시는데요. 과거에 있었던 판례도 중요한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무원 중에서도 또 법관, 판사, 변호사, 품위, 위신, 실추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또 국적법상 품행이 단정할 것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하지만 가정을 해체함 뜻 명확성 원칙에 반한다. 이런 것들 있죠. 자, 공중, 도덕, 공익, 덕이, 아동의 덕성을 심의 또는 자, 잔인성을 조장할 우려, 그 금액 많이 암기하셔야 돼요. 명확성 원칙에 반한다, 반하지 않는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명확성 원칙, 국가안전보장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상당한 이유, 정당한 이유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최근 판례에서부터 시작해서 중요한 판례 이런 것들은 많이 많이 암기하셔야 돼요. 국가공무원법상 자, 공무외 그 밖에 자, 집단행위 금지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 자, 회계장부에 기재할 사항을 기재하지 않을 때 명확성 원칙에 반한다. 허위 사실을 기재한 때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굉장히 많죠. 어쩔 수 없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판례를 많이 외워야 되는, 그 다음에 자, 어떠한 뭐 솔직히 말해서 뭐 이유를 알고 외우면 좋은데, 그게 이유를 알면서 처음에 이해를 했다면 그 다음은 열심히 암기를 하셔야 되는 그런 영역도 있다는 것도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 문제도 판례 문제입니다. 자, 2013년, 2011년, 아시죠? 판례 번호를 가졌는데 2013년도에 나온 판례였어요. 근데도 지금도 나오는 거. 관계중앙행정기관장이 소관 분야 산업 경쟁력을 제고하기 위해서 법령에 따라 지정 고시. 자, 이거 법령에 따라 지정 고시했는데 이게 범죄 구성요건이래요. 그럼 이거 명확하게 지정 고시해야 돼요. 왜? 이게 나중에 범죄로 처벌받는 구성요건이 되니까요. 자, 그래서 산업기술 요건으로 하고 있는 그 산업기술 유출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자, 부정한 방법에 의한 산업기술 취득행위. 물론 부정한 방법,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건 충분히 알겠지만, 근데 도대체 어느 범위까지 어떤 행위까지 산업기술을 취득했을 때 그걸 자, 처벌의 대상으로 삼을지는 지정고시 내용이 정확한 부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명확성 원칙에 위배된다. 아주 기본적으로 산업기술에 관한 취득행위, 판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형선고와 함께 소송비용을 부담, 재판을 받는 피고인 빈곤을 이유로 해서, 자, 소송비용 부담, 빈곤, 소송비용을 낼 수 없을 정도, 이런 거 소송비용을 납부할 수 없을 경우를 지칭하는 거 충분히 알 수 있다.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자, 유명하죠. 외국인 귀화 요건 중에 자, 오영성생품소의 일반 귀화 요건, 오, 영, 성, 생, 품, 소, 해, 일반 귀화 요건이죠. 자, 일반 귀화 요건 5년 이상 영주 체류 자격을 가진 성년자로서 생계를 스스로 또는 의존해서 품행이 단정할 것, 소양을 갖추고 해가 돼서는 안 된다. 이때 품행이 단정할 것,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였죠. 따라서 품행이 단정할 것을 요건으로 갖추도록 한 국적법 조항은 귀화 신청자, 성별, 연령, 직업, 가족, 경력, 전과 여러 가지 사정을 종합해 볼 때 충분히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였어요. 3번이 정답이었어요. 4번 법령 등에 의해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권한으로 행사하는 정책결정에 관한 사항, 임용권 행사, 그 기관 관리 운영에 관한 사항, 근무조건 직접 관련되지 아니한 사항을 공무원 노동조합의 단체교섭 대상에서, 한마디로 근무조건과 관련되지 아니한 충분히 특정된다. 공무원 노동조합 설립 운영에 관한 법률, 자, 직접이라는 부분이 있죠. 정책 관련과 관련된 임용권 행사의 그 기관 관리 운영에 관한 사항으로서 직접이라는 말은 충분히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알 수 있더라. 이런 것들도 충분히 암기가 가능한 영역이었던 것 같아요. 명확성 원칙은 좀 부지런하셔야 돼요. 많이 암기하셔야 돼요. 자, 오늘도 저랑 같이 하셨으니까 한 주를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정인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